왜 눈 깔고 또 뭐 원하는데? 이래지? 전복 되는지 모르겠다.
아니, 냄새 맡으면 안 먹어.
어. 전복 싫어?
그러니까 니 먹을 게 없어 여기. 그래.
음.
됐어.
그렇다고 뭐 김치 먹을 수는 없잖아. 그냥 네 간식 먹어.
아, 간식 좋다.
울지 말고 성질 내지 말고. 니도 한잔 할래? 그래, 한잔 하고 싶지. 그래.
진짜.
근데 니는 아직 민자야, 안 돼. 좀 더 크면은 할바씨가 어, 니 사줄게. 개소주. 알았어? 좀 참아. 니는 아직 민자라서 안 돼. 좀 더 크면은 강아지 소주 사줄게. 아빠는 올라가. 올라가면 잘 올라가. 내려올 때는 무조건 짖어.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
발, 발을 동동 걸려.
내려와. <laughs> 내려와. 네가 올라왔잖아. 내려와야지. 야, 난 거기서 자. 오늘 할머니하고는 할머니하고 거기 자. <laughs> 거기 자.
데려간다.
거기 자. 거기 자. 뭐 엉이야 뭐. 네가 올라왔잖아. 못 내려와. 내려오고 싶어요. 내려오고 싶어요. 내려오게 해주세요. 못 내려가 못 내려가요. <laughs> 못 내려가요.
일로 와.
내려주세요. 네가 올라왔잖아. 내려주세요. 음, 네가 내려와. 네가 네가 내려오라고.
꺼.
뭐 어떻게? 전복 좀 안 되지 강아지가. 그거 좀 심하지 강아지가 전복 주고. 이쁜 목소리로 해야지. 응? 이쁜 목소리 얘기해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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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안 되지. 징징거리지 말고. 아니야, 징징거리면 안 돼. 이래야. 때 좀 뜬다. 나, 니 먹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. 김치 먹을래?
응? 내려갈래? 내려갈래? 어, 알았어. 이거 내려보내줄게. 응. 기다려. 기분 좋아요? <laughs> 바람 보면 기러기 움직이나 그렇게? <laughs> 엄마야, 웃긴다. 바람 보는 기러기 움직여? 애들 이렇게 예민하나? <laughs>
간지럽게 하지 마.
아, 바람 불면 기- 기가 이렇게 움직여? 어, 되게 웃긴다. 어? 엄마야? 이래야, 아니, 안 나가. 이래, 카페 좋지? 바람 느껴? 오, 노래 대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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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 대봐. 너, 그, 베이커리는 안 돼. 이래야, 당뇨 걸려.
혀가 가렵다. 우리 이래는 애교쟁이.
이래야, 카페 투어 강아지처럼 좀 이렇게 예쁘고 착하게 있으면 안 되니?